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이번 시간은 균형을 잃은 나의 골반을 바로잡아주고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매트에 수카사나로 앉아서 시작할 겁니다. 먼저 오른다리가 앞쪽으로 오게 양발 발끝을 당겨 무릎 아래에 발이 오도록 해주세요. 양손은 무릎을 짚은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하늘 쪽으로 열며 시선까지 따라갑니다. 내쉬며 시선은 배꼽, 등을 최대한 뒤로 밀어주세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들고 시선을 천장. 내쉬며 시선은 배꼽, 등을 밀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거고요. 한 번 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자, 이제 발의 방향을 반대로 바꿔 나의 왼다리가 앞으로 오도록 발끝을 당겨 무릎 아래에 발이 오게 해주세요. 엉덩이는 들썩들썩 나의 sitting bone으로 앉을 수 있게 해주시고 허리는 곧게 펴줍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손바닥 팔꿈치 나의 왼손을 길게 밀어주세요. 팔꿈치를 꼭 바닥에 대지 않으셔도 좋아요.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 골반은 바닥에 붙인 상태로 옆구리를 이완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내려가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며 상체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위로 길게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시선은 앞쪽 천장을 바라보시면서 호흡 5번 반복합니다. 이번에 나의 왼팔을 대각선 앞으로 길게 밀며 시선도 바닥을 바라보시고 호흡 반복할게요.
다시 호흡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는 바로 들 거고요. 내쉬는 숨에 내 몸 왼쪽으로 길게 밀어 시선은 천장 호흡합니다. 이번에는 내 몸을 대각선 앞으로 밀어 호흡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는 바로 세울 거고요. 내쉬면서 편안하게 팔을 풀어주세요. 지금 나의 양 다리는 앞으로 뻗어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 발끝에도 힘을 빼시고 나의 무릎도 살짝 구부러져도 괜찮습니다. 그저 허리에 집중해서 이완시켜 주려고 그래요. 천천히 상체는 앞으로 손등과 팔꿈치가 바닥 쪽을 향하도록 그대로 팔에 온몸에 힘을 완전히 툭 빼시고 허리를 길게 이완합니다. 천천히 바닥을 밀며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지금 나의 오른다리를 접어 티리앙 무카 에카파다아사나를 함께합니다. 무릎과 무릎 사이는 붙여주시고요. 나의 발 등이 바닥에 닿게 오른발 뒤꿈치를 몸쪽 가까이 붙여주세요. 나의 왼다리는 발끝을 당겨 발등이 정확히 내 몸쪽을 향하도록 다리가 틀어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자, 이제 상체를 앞으로 낮출 건데요. 상체를 낮출 때 나의 왼쪽 골반이 이렇게 많이 오른쪽이죠. 오른쪽 골반이 많이 뜰 수 있어요. 만약에 오른쪽 골반이 너무나 많이 뜬다면 나의 왼손으로 바닥을 누르면서 상체는 앞으로 내려가셔도 좋습니다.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앞으로 내려가 호흡합니다.
천천히 팔을 푸시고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팔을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지금 나의 오른 다리는 뒤로 보내 나의 허벅지의 각도가 90도가 되게 해주시고 나의 발끝은 뒤꿈치가 엉덩이에 붙어 발끝을 당긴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자, 이제 먼저 나의 왼쪽 다리를 바라볼 거고요. 그대로 천천히 바닥을 짚으며 상체는 가능한 만큼 다리와 밀착합니다. 역시 손으로 바닥을 밀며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이제 나의 오른 다리를 천천히 펴서 무릎의 각도가 90도가 되게 해주세요. 고관절 엄청 불편할 거예요. 불균형이 있으신 분들은 훨씬 더 불편할 거고요. 골반의 균형이 너무나 좋아도 이 자세는 오른쪽 고관절이 조금 불편한 자세가 맞습니다. 지금 나의 왼손으로 오른쪽 허벅지를 잡을 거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팔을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시선은 뒤를 바라보시면서 척추는 곧곧하게 펴셔서 시선은 뒤쪽 호흡합니다. 나의 허리를 앞으로 보내며 허리를 펴세요. 천천히 상체는 돌아와 나의 허벅지 중간 앞으로 내려갈 겁니다. 역시 고관절이 불편할 거예요. 많이 내려갈 수도 없어요. 가능한 만큼만 천천히 내 몸을 앞으로 내려가. 손을 바닥에 짚은 상태로 계셔도 좋고요. 양손을 살짝 포개 이마를 대셔도 좋고 호흡할게요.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불편해요. 네, 이제 천천히 오른다리는 앞으로 보내주어서 반대쪽 트리앙무카 에카파다사나부터 함께합니다.
나의 왼다리를 접어 발등이 바닥에 닿게 뒤꿈치 엉덩이 가까이 무릎과 무릎 사이 붙여주세요. 오른다리 발끝은 당기시고 역시 나의 왼 골반이 너무나 바닥에서 많이 뜬다면 오른손으로 바닥을 눌러 지탱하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앞으로 내려가서 호흡. 천천히 팔을 풀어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합니다. 자, 이제 나의 왼다리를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왼다리를 조금 더 뒤로 보내 발끝은 당기시고 나의 허벅지의 각도가 90도가 되게 해주세요. 이제 나의 몸은 오른쪽 다리를 바라볼 거고요. 천천히 바닥을 짚어 내려가 상체 다리와 가능한 만큼 밀착합니다. 사실 지금은 왼다리 고관절보다는 햄스트링 이완을 하는데 좀 더 힘이 실려 있어요. 자, 이제 바닥을 밀어 천천히 상체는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나의 왼다리를 펴서 무릎의 각도 90도로 만들어주세요. 고관절 불편합니다. 자, 이제 나의 오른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을 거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팔 내쉬는 숨에 트위스트, 시선은 뒤를 바라보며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후 상체에 돌아올 거고요. 허벅지 중간으로 앞으로 내려갈 겁니다. 많이 안 내려가셔도 좋아요. 몸의 긴장을 조금 놓아주세요. 천천히 상체는 앞으로 내려가 가능한 만큼 내려가셨다면 몸의 긴장을 푸시고 호흡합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밀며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우와! 이제 나의 왼다리를 바로 하시고 양무릎을 세워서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줍니다. 자, 이제 이번엔 양무릎을 세운 상태로 나의 오른다리 뒤꿈치를 먼저 몸쪽 가까이 당길 거고요. 이번엔 나의 왼다리를 뒤로 보내줍니다. 발끝을 당긴 상태로 왼다리는 여전히 발끝을 당긴 상태를 유지해 줄 거고요. 무릎과 무릎이 일직선상에 있게 나의 허벅지의 각도가 90도가 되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양옆으로 넓게 가져갈 거고요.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가능한 만큼 side bend, 시선은 고개를 들어 천장, 호흡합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는 위로 들어 올릴 거고요. 내쉬는 숨에 편안하게 바로 하겠습니다. 나의 왼다리를 앞으로 끌어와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넘길 거고요. 나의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몸쪽 가까이 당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팔은 위로, 척추도 위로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트위스트, 시선은 뒤를 바라보시며 호흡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이제 반대쪽을 준비합니다. 나의 왼발 뒤꿈치 몸쪽으로 오른다리 밝게 당겨 뒤로 보낼 거고요. 나의 허벅지의 각도 90도, 오른발도 발끝은 당겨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을 양옆으로 내쉬는 숨에 손바닥, 팔꿈치 바닥 가까이 왼팔은 길게 밀어주시고 시선은 고개를 들어 천장을 바라봅니다. 호흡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바로 내쉬는 숨에 편안하게 팔을 풀어주시고 후 나의 오른다리를 왼무릎 옆으로 넘겨줍니다. 나의 왼손이 무릎을 몸쪽 가까이 당길 거고요. 호흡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손은 뒤로 시선도 뒤를 바라볼게요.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자리에 편안하게 눕겠습니다. 자리에 누운 상태로 양 무릎은 세워뒀어요. 자, 이제 나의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쪽 올려주시고요. 지금 천천히 왼 다리를 들어 나의 오른손은 허벅지 사이, 왼손은 바깥쪽으로 무릎 뒤에 깍지를 끼셔도 좋고 무릎 위에 깍지 끼셔도 좋습니다. 양발 발끝을 당긴 상태로 왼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 호흡합니다. 천천히 팔의 힘을 풀어 나의 왼다리가 바닥에 닿게 그대로 나의 왼다리를 오른쪽으로 내려서 왼손이 오른쪽 발목을 잡아 오른발을 몸쪽 최대한 가까이 당깁니다. 이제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내 몸에서 최대한 멀리 밀어주세요. 오른팔을 옆으로 뻗어 시선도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호흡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다리는 바로 하셔서 반대쪽을 준비합니다. 반대 나의 왼발 발끝이 당겨 무릎이 오른다리를 들어 왼손은 허벅지 사이 오른손은 바깥으로 무릎 뒤 또는 무릎 앞에 깍지를 낍니다. 양발 발끝을 모두 당기시고요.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당깁니다.
여러 가지 자세에서 여러분들이 분명 느끼셨을 거예요. 여러분의 불편한 방향, 불편한 곳이 있었다면 불편한 자세에서 시간을 좀 더 오래 유지하면 골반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힘을 풀어 발은 바닥, 다리는 오른쪽 바닥으로. 지금 나의 오른손이 왼발을 몸쪽으로 당기고요. 오른손이 나의 왼무릎을 몸에서 멀리 밀게 해줍니다. 왼팔을 뻗어 시선은 왼쪽 호흡할게요. 천천히 팔에 힘을 뺄 거고요. 양무릎을 세운 상태로 무릎을 양옆으로 왔다 갔다. 허리 골반에 남아있는 불편한 느낌 지금 없애주시고요. 양발 발바닥 최대한 붙여주시고 뒤꿈치 몸쪽 가까이 보내 숫다 바다코나아사나 함께합니다. 고관절을 양옆으로 넓게 해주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가볍게 잡아주세요. 호흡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양손으로 다리를 위로 모아주시고요. 그대로 나의 무릎은 오른쪽으로 양손으로 바닥을 밀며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자세에서 여러분의 골반의 불편한 느낌 분명히 가지셨을 건데요. 불편한 쪽으로 시간을 좀 더 오래 유지해 주시면 골반의 균형을 잡으실 수 있고 골반의 불균형을 해소함으로써 통증도 사라질 겁니다. 또한 고관절의 유연성이 좋아질수록 부상을 덜 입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열심히 수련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구독, 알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